자, 지금 여기 제가 수치를 얘로 봤네요. 얘가 아니라 지금 얘로 봐야 되겠죠. 알 백이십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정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부위하고 얘가 지워지는 거고요. 얘도 지우겠습니다. 저번호에서 R 값을 백이십으로 하고요. 얘와 얘를 가지고 그리겠다. 얘와 얘를 가지고 그리겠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 자, 그러면 이게 이제 베이스 형상인데 얘를 가지고 그 돌출하는 거거든요. 돌출할 때 주의할 점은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제 돌출할수록 안으로 오므라드는 형태라는 얘기는 이제 투디 도형 자체가 아, 필렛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올라왔다는 얘기죠. 어, 돌출되는 높이는 얘가 삼십이니까 베이스 십에다가 삼십, 이십만큼, 이십만큼 돌출하는데 약간 크게 한 이십오 정도를 돌출을 하겠습니다. 경사값은 지금 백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게 백이고 백인데 여기는, 아, 여기는 경사가 없네요. 음, 맞나? 여기 아닌데? 경사, 경사가 없나? 다 똑같나? 음, 아, 경사가 있죠. 어, 여기도 여기 경사 있죠. 그래서 지금 특별히 표시가 안 됐지만 다 십 도 경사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십 도, 십 도. 지금 이거는 여기 부위만 스트레이트네요. 일자로 돼 있네요. 자, 그러면 돌출할 건데 돌출하기 위해서 지금 얘네들이 이제 트림이 돼야 되겠죠. 이럴 때는 트림에서 새 요소라고 하는 기능을 이용을 해서 양쪽 경계를 선택하시고 남겨질 부분을 찍어주시면 되겠고, 양쪽 경계를 선택하시고 남겨질 부분, 양쪽 경계를 선택하시고 남겨질 부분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얘는 필요 없, <clears throat> 얘는 지우도록 하, 할 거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베이스 만들어졌는데 얘를 가지고 돌출하겠다. 돌출값은 이십오만큼, 이십오만큼 돌출하는데 경사값은 십 도, 드라프트 십 도만큼 하겠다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십 도만큼, 십 도만큼 경사지게, 경사지게 돌출하겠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겠죠.